올해 최고의 화제작으로 기대되고 있는 drama 야왕이 드디어 그 베일을 벗었습니다. 특히 이번 drama에서 Kwon Sang Woo 씨와 Soo ae 씨가 연기호흡을 맞춰 더욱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2013년 상반기 안방극장을 뜨겁게 달굴 drama 야왕의 제작 발표회 현장 함께 보시죠.
2013년 네티즌들이 손꼽는 최고의 기대작 야왕이 드디어 공개됐습니다. 탄탄한 스토리에 화려한 비주얼의 출연진으로 올 상반기 안방극장을 뜨겁게 달굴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그 숨겨진 매력은 뭘까요? 함께 보시죠. 수많은 팬들과 국내 내로라하는 취재진들이 한곳에 모인 이곳, 바로 drama 야왕의 제작 발표회 현장인데요. Kwon Sang Woo, Soo ae, 유노윤호, 김성령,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톱스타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예, 저는 하류 역할을 맡은 Kwon Sang Woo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Soo ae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백도경 역을 맡은 김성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신인 배우 정윤호입니다.
네, 야왕에서 석수정 역할을 맡은 고준희입니다.
제작 단계부터 화려한 라인업으로 화제를 모았던 drama 야왕. 지독한 가난에서 벗어나 퍼스트레이디가 되려는 여자와 그녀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는 남자의 사랑과 배신을 담는다고 하는데요. 오랜만에 브라운관으로 돌아온 Kwon Sang Woo 씨. 이번 작품에서는 사랑을 위해 희생하고 또 사랑 때문에 복수하는 한 남자 역할을 맡았다고 하죠.
하류라는 인물이고요. 옆에 계신 Soo ae 씨를 영원히 사랑할 것 같았는데 이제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서로가 등을 돌리고 복수해야 하는 역할을 맡은 사람입니다.
박인권 화백의 대물 시리즈 3부 야왕전을 원작으로 한 drama 야왕. 대물의 뿌리를 두고 탄생된 작품이지만 야왕전과는 전혀 다른 싹을 틔워내는 drama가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정말 drama다운 drama인 것 같아요. 말하자면 여러 세대 분들이 볼 수 있는 어떤 한국적인 어떤 drama 요소가 분명히 있는 drama인 것 같고요.
극중 여자로서 최고의 자리라고 할 수 있는 퍼스트레이디를 쟁취하는 Soo ae 씨. 이번에 영부인 역을 맡아 심리적 부담도 컸다고 하죠. 특히 그녀의 청순미를 상징했던 긴 머리를 싹둑 단발머리로 변신을 시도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야왕에서 제가 맡은 주다해 역이 머리 커트를 함으로써 시청자분들에게 이렇게 확실한 이미지 변화와 캐릭터의 몰입을 줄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죠.
오랜만에 브라운관으로 돌아온 Kwon Sang Woo 씨와 청순미의 대명사 Soo ae 씨가 이루어질 수 없는 연인으로 캐스팅돼 더욱 화제인데요. 두 분의 첫 연기 호흡 어땠을까요?
그 주변에서 그런 얘기를 전 좀 많이 들었거든요. Soo ae 씨랑 어울린다라는 얘기는 좋은 긍정적인 요소가 되는 것 같고요. 또 도도할 것 같은 이미지가 있는데 도도하지만서도 거기에 이제 또 굉장히 좀 인간적인 좀 매력이 있는 것 같고요. 지금 많이 좀 편해졌죠, 그래도.
네.
예.
특히 drama 초반에 등장하는 Kwon Sang Woo 씨와 Soo ae 씨의 어부바 키스씬은 사탕 키스, 거품 키스에 이은 최고의 키스씬으로 화제가 될 듯한데요. 실제로는 두 분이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찍은 키스씬이었다고 하죠.
저희가 친해졌어도 사실은 좀 어색한 초반인데 그런 씬이 있으니까 좀 어색한 건 사실이죠. 예.
네, 그래서 컷 오케이와 동시에 컷 소리와 함께 저희가 이렇게 <laughs> 떨어지는, 네, 웃기더라고요.
그게 되게 웃기더라고요, 그게.
좀 봤는데 재밌더라고요.
그런데 대선배들 사이에서 활약을 펼치는 신인 연기자 유노윤호 씨. 이번 작품에선 대기업 회장의 아들 백도훈 역으로 Soo ae 씨와 러브라인을 그린다고 하는데요. 가수가 아닌 연기자 유노윤호 씨가 기대하는 시청률 궁금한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 시청률은 저는 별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안 하고 점점 올라가는 시청률이었으면 좋겠어요.
한 남자와 한 여자의 사랑과 배신을 담은 drama 야왕.
1월 첫 방송하는 저희 야왕과 함께 매주 월화 기대되는 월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1월 14일 다음 주 월요일 날 첫 방송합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SBS 월화 drama 야왕 화이팅!
2013년 최고의 기대작이 여러분을 곧 찾아옵니다.